네, 황단단쌤입니다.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의 영어를 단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합니다. 오늘의 일상 영어 표현입니다. 다음 우리말 세 문장을 영어로 해봅시다. 첫 번째 문장입니다. 저는 전적으로 당신의 말에 동의합니다. 두 번째 문장입니다. 저녁 먹게 식탁을 차려줄래요? 세 번째 문장입니다. 그거 당신에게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자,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첫 번째 예문입니다. 저는 전적으로 당신의 말에 동의합니다. 아, 전적으로라는 단어를 알아야 되겠네요. Totally라고 합니다. Totally. 주로 totally 많이 쓰는데 entirely, completely 다 비슷한 단어가 됩니다. 자, 누구의 말에 동의하다 할 때 agree with 뒤에 사람을 쓰죠. Agree with 사람, 누구의 말에 동의하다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문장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? I totally agree with you 이렇게 하면 되겠죠. I totally agree with you. 자, 여러분들 두 번 따라합니다. I totally agree with you. I totally agree with you. 두 번째 문장입니다. 저녁 먹게 식탁을 차려줄래요? 자, 식탁을 차리다라는 숙어입니다. Set the table 알아야 됩니다. Set the table. 저녁 먹게라는 말. 저녁을 먹기 위해서 이 말이니까 for dinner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 문장을 영어로 하면은 Could you set the table for dinner? Could you set the table for dinner? 좀 더 친절하게 하려면 Could you please set the table for dinner? Could you please set the table for dinner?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자, 여러분 두 번 따라합니다. Could you set the table for dinner? Could you set the table for dinner? 세 번째 문장입니다. 그거 당신에게 굉장히 잘 어울려요. 굉장히 잘 어울려라는 숙어를 알아야 됩니다. Look great on 뒤에 사람을 쓰면 되겠습니다. Look great on. 그냥 잘 어울린다. 이때는 look good on 하면 되죠. Look good on you 이런 식으로 하죠. Great가 뜻이 더 강하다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문장을 영어로 하면은 That looks great on you 이렇게 하면 되겠죠. That looks great on you 또는 That looks good on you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두 번 따라합니다. That looks great on you. That looks great on you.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. 첫 번째 표현입니다. 저는 전적으로 당신의 말에 동의합니다. I totally agree with you. I totally agree with you. 두 번째 표현입니다. 저녁 먹게 식탁을 차려줄래요? Could you set the table for dinner? Could you set the table for dinner? 세 번째 표현입니다. 그거 당신에게 굉장히 잘 어울려요. That looks great on you. That looks great on you.
네, 여러분 수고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 구독을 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.